카트리나 중고수 아재만 오라고? 저 토스인데 괜찮을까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게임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
성님 수염 깎았나요? 꺼뭇꺼뭇한 거 같은데요.
어, 안 깎았어. 자, 이 맵은 이제 전설의 맵입니다. 카툴리나, 카툴리나라는 맵이죠. 병구가 스타리그 씹어 먹을 때, 예, 그때 맵이죠. 벽타기로 서치할 거고요. 스카우트 한대. 자, 벽타기 들어갑니다. 벽타기 들어갑니다. 이씨, 어, 왜 이렇게 정찰을 잘 끊어? 어, 무서우니까 그냥 캐논 한 개 지어야겠다, 뒷마당에. 자, 이제 게이트웨이를 여기다가 따라락 하고. 어! 아, 뭐야. 다크 드랍이 떨어졌어요. 어쩔 수 없죠. 예, 뭐 포기할 건 포기하고. 그래도 고, 과거에 너무 얽매이면 안 돼. 과거에 너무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아, 내 코어도 깨지니? 뭐야, 얘 더블이 없네? 어. 어, 왜 이러고 발질이야? 레전드네. 아, 내 건물 다 깨진다. 아, 이렇게 pylon이 안 뚫려? Observatory 또 깨졌네. 아, 캐논 지어야겠다. 나 유닛을 너무 못 뽑아가지고 그냥 캐논을 왕창 지을게요. 아, 얘 가스를 안 파네. 아, 내 바로. 자, 드디어 옵저버를 뽑을 수 있나요? 하나만 잡자. 옵저버 하나 뽑자. 아, 나도 안 썰리고 싶은데 이 친구가 너무 썰어 제끼잖아.
마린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사람 무섭게. 다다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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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당. 어때? 어? 너 멀티 어디다 있냐? 정면에다 했어?
와, 레게노네. 창, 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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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어이씨. 자, 더블 가져가자고. 어! 어이씨. 자, 일단은 발업이 될 때까지 좀 버텨야겠어. 어쩔 수 없죠? 나 캐논 아까 여-, 열날이 많이 지어놨다고. <laughs> 오로지 발업 질럿만을 생산을 하겠습니다. 발업 질럿. 어우, 홀리 쉣. 아, 그래? 어, 어, 뭐야, 지금 이렇게 많아? 어, 병력이 왜 이렇게 많아, 얘? 아니, 뭔 놈의 병력이 이리, 이리 많이 나오냐? 아, 이거 참. 날 괴롭히지 마. 아칸 죽어! 넥서스 바로 짓기. 뭐야, 아홉 시 쳐들어오니, 혹시? 예, 박아주면 thank you가 될 수 있죠. 박아준다면? 와, 근데 왜 이렇게 세? 박는 수준이 그냥 악한. 그렇지. 이걸 박아준다면? 이 게임은 또 모르게 되는 것이야. 자, 너가 박아준다면 나야 좋지. 어? 야, 저거 암살해야 된다. <laughs> 잠깐만. 야, 저거 암살해야 돼. 무조건 죽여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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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무조건 암살해. 어?
여기. 그렇지. 여기. 여기. 어, 이거 막았어? 어떻게 막았냐? 넥서스 깼다. 자, 자, 업그레이드 충분히 다 됐고요. 이제 zealot 다섯 부대가 모였습니다. 이걸로 한번 세이스코 내볼게요. 완벽한 각도에서 싸먹겠습니다. 저 흑운장. 완벽한 각도에서 싸먹기. 완벽한 각도에서 전쟁하기. 지렸다. 색깔 바꿔드릴게요. 완벽한 각도에서 진정한 상남자의 하드코어로 게임하기. 자, 아니 나 이백 시원하게 박았는데 지네? 아, 한 열 마리 남았어. <laughs> 와, 나 진짜 어지럽다. 네오포르테. 진정한 사나이들 초고수만. 자, 한 판 가겠습니다. 혹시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저는 흑성준이라고 합니다. 자, 흑탈리스크의 귀지. 혹시 아니 혹시 들쿠달스? 들쿠달스 선수? 바로 가겠습니다. 예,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개두들겨 패겠습니다. 그때 생각이 나네요. 어게인 에버 스타리그.
박성준과 이병민의 마지막 경기 바로 가죠.
예.
거의 마지막일 수 있기 때문에 아
예. 야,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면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자, 탱크 깨졌고, 아, 또 막아냅니까? 또 막아냅니까? 야, 맞네요.
영역시 가야 돼요. 영역시.
또 막았어요. 박성준!
이 맵은 기본적으로 여기를 입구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삼 해처리를 지어줘야 되는 삼 해처리 강제 맵입니다. 강제 맵. 딱 여기다 지으면 될 것 같아. 여기 살짝 비켰다가 여기서 바로 지어주기. 아, 씨. 아! 그러지마 둘쿠달스!
어! 나 흑성준! 아! 나 흑성준! 아! 도망간다. 아, 왜 이렇게 컨트롤을 잘해? 사람 빡치게. 그만해라. 잠깐, 이거 snowball 구... 왜 이렇게 돌 것 같냐? 왜 이렇게 돌 것 같냐? 아! 어? 아, hatchery를 늦게 지은 만큼 sunken 타이밍이 안 나온다. 어, hatchery를 늦게 지은 만큼 역시! 역시 클래스가 있어! 속도를 늦춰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스팀팩을 먹었군. 아! 자! 이걸 때려! 점사! 그렇지! 오. 공업 미리 눌러놓고. Overlord 하나 떠누르고. 이거는 곧 탱크가 출발할지도 몰라요. 곧 탱크가 출발합니다. 진짜로. 역사는 반복된다.
자, 이병 공격 타임에서 탱크 둘 모이자마자 바로 움직입니다.
어, 뭐가 오는데 갑자기? sunken을 한 여섯 개 정도 지어야겠다. 막 오려고 하잖아. 아! 옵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뭐다? 뮤탈리스크 뭉치기 따위는 없다. 뮤탈리스크 뭉치기 따위는 없습니다. 오로지 미네랄에 뭉치니 감각에 의존해야 해. 감각, 서늘한 감각. 서늘한 이 미네랄에 뭉치는 감각만으로. 자, 아직 여유가 있죠? sunken 더 지어주면서. 아직 여유가 있어. 자, overlord도 찍어주고. 어? 어? 아니, 잠깐만, 리마스터링 됐잖아. 발키리가 섞여서 오는데? 자, 여기서 이제 scourge도 찍어야 해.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자, 여기서는 <laughs> 평지에서 뭉치기가 안 돼요? 어때? 막아내기 부담스럽지? 좋았어. 뒷방 판단. Armory 파괴. 갑자기 따라가기. 그렇지. 파괴. 좋았어. Sunken 계속 만들어. 깨버려, 이거. 자, 공격을 너무 늦게 오면 안 되지. 어?
어? 잠깐만, 뮤탈 너무 많이 맞았는데? 공업했니? 이거. 어! 어이씨. sunken을 지어야 해. 야, 이거 또 싸워야 돼, 이거. 자, 싸워줍니다. 아, 내 뮤탈리스크 체력이 없는데, 이제? 와라, 들쿠달스. 자, 막아준다, 이제. 아, 왔어. 두 대나 왔어. 막아내야 돼. 떠! 떠! 안 되겠는데? 위에서 친다! 어때? 계속해서 무한성큰. 자, 일단 앞마당 서치는 해야 되니까. 막아야 돼. 막았습니다. 자, 어때? 발키리가 없어가지고 힘이 빠졌구만. 어때? 어때? 어, <laughs> 자, 컨트롤은 정말 하기 힘드네요. 자, 하지만 십이 뮤탈이면은 충분합니다. 밟아버려요. 흑운장 우승을 합니까 이대로? 메딕 둘, 메딕 하나, 마린 메딕 하나 남았어요. 자, 이제 승전보를 울리러 가겠습니다. 승전보 가자. 공격적인 플레이. 뭐야 이거? 메카닉이야 뭐야? 하늘을 뒤덮은 흑운장의 무탈리스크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되지. 계속 맹수처럼 달려듭니다. 다다다다다다. 나도 모르게 엠컨을 쓸라 그러네. 라고 하자마자 벳을 잡아버리기. 그대로 올라가 볼까? 그대로 올라가 볼까? 그대로 올라가 볼까? 여기? 그대로 올라가 볼까? 어씨 뭐야? 어? 뭐야 이거? 엘리전으로 간다. 이거 박어. 어? 이걸 막아냈으면 기회가 있겠지만 이걸 막아내지 못하면 기회가 없죠. 얘들아, 너네 이거 파. 아, 너네 이거 팔아. 지지. 우승 흑운장!
와, 잠깐만, 지렸다. 포트리스 할 줄 아는 사람만? 아, 바로 가겠습니다. 테란은 토스로 펴야지. 자, 참고로 옛날에 김구현 선수가 이 맵에서 여섯 시에 위치한 어떤 테란을 단 삼 분 만에 뚜까 팬 적이 있습니다. 그때 삼 분 카레를 당했던 선수는 바로 이 테란의 초절정 유망주 이성은 선수였습니다.
예, 이번 이번 마린은 무조건 살려야죠.
그럼요, 그럼요. 자, 벙커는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요, 예, 예.
아니,
오!
아, 자, 위쪽에 dragoon 있었어요.
야, 포!
자, 머리 못 들어갔어요.
야, 이건 예, 좀
망했죠, 이 정도면 거의 뭐.
아, 빈 벙커에 빈 벙커. 자, 마린, 자, 마린 한 기는 들어가, 아, 못 들어갔어요.
아.
로보틱스에서 리버 나오기도 전에 경기 끝나겠는데요.
아니.
벌써 zealot이 도착했습니다. 아시잖아, zealot 속도. Zealot 속도 아시잖아. 아, 응, 무빙 샷. 응, 내가 돌아왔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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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왜 이렇게 잘 도망치냐? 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쪽은 vulture가 나오겠지만 여긴 dragoon이 나오는걸요? 오. 여, 이제 한 대씩이면 마린 다 죽죠. 퇴, 퇴, 퇴. 떠! 살려야 해. 떠! 자, vulture가 뛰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에스씨비 함부로 죽, 그, 함부로 죽어주면 안 됩니다. 최대한 극한의 이득을 챙겨야 돼. 극한의 이득. 극한의 이득을 챙기고요. 어, 요거를 내가 터트려준다면 어떨까? 거기 낑겨 있을 때. 어, 왜, 왜, 왜? 어, 왜, 왜, 왜? 아, 공을 한번 잘못 던진 게 이렇게 스노우볼이? <laughs> 어, 일 남았어요. 아! 어, 일 남았어요. 아! 아무도 해내지 못했던 꿈을 바로 저 작은 에스씨비가 해냈습니다.
정확하게 외워. 외워. 그렇지. 외웠다. 아니, dropship이? 아니! 역시! 역시 강자인가? 역시 흑운장? 어이씨. 어, 왜 껌을 밟는 거야? 자, 라이바 드디어 두두 등장. 자, 간다. 과연 이걸 막아낼 수 있을까? 과연 이걸 막아낼 수 있을까? 가운데에서 탱크 머리 위에 찢어버리기. 탱크 머리 위에. 이것이 바로 날카로운 공격의 흑운장의 판단. 어때? 시원하게 때리다가 한 방에 역전당하는 느낌. 어때? 어, 에스비들 다 어디 갔대? 아우, 맛있어라. 왼쪽으로 한 걸음 가면은 아주 좋아 죽죠. 어, probe. 어때? 어때? 투리버의 힘 어때? 다 쏴죽이는 포스 어때? 아, 너무 재밌구만. 그냥 본진 파고들어버리기. 본진 그냥 쑥 들어가버리기. 어? 떠? 떠? 네, 다섯 시를 언제 먹었는지 모르겠네. 옵저버 없이도 가. 옵저버 없이도 가는 종족이잖아. 아, 자, 어, 택당 과감하게 찍기.
앞무빙 태워서 어택 땅 찍기. <laughs> 자, 다섯 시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버티고 싶을 것이야. 하지만 안 되는 건 안 됩니다. 드라군이 얼마나 강력한지 아직 제대로 모르시고 계시는 구만. 자, 어, 어때요 여러분들? 바로 드라군의 힘입니다. 드라군의 힘. 자, 게이트웨이를 좀 더 지어줄까요? 여기다가. 아! 자, 어쩔 수 없지. 추격하자고. 뭔데?
길이 정
꽝! 어때? 깔끔하게 막혀버리기. 이제 라스트, 라스트 전쟁을 위해서 한번 가겠습니다. 자, 전쟁을 위해서 한번 압박 들어가 볼게요. 전쟁을 위해서 간다. 사, 이, 오, 닉, 스, 토, 엄. 왜 이렇게 안 찢어져? 나 엄청나게 지저댔는데 왜 이렇게 안 찢어지는 거야?
길이 정
앞무빙 태워 그냥 얘들아 시원하게.
같은 생각.
자, 지지입니다. 자.